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에스더 칠 장은 하만의 몰락과 그의 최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연회에 에스더의 요청대로 하만과 함께 참석하죠. 그리고 또다시 에스더에게 소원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자기와 자기 민족을 구원해 줄 것을 간청하며 유대인을 몰살하려는 하만의 계획을 폭로하였지요. 결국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에 따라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준비한 그 장대에 자신이 처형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자신이 묻힐 무덤을 자신이 판 것이죠. 우리도 하만과 같은 이런 죄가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 좋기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는 일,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만이 준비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선하고 충성된 그 신하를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악한 일을 준비할 때 그는 그 악한 일로 자신이 죽게 되었다는 거죠. 어제까지 이인자 노릇을 한 하만, 단 하루 사이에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된 것입니다. 높은 권세를 가져도 많은 재물을 얻어도 하나님이 거두시면 하룻밤을 넘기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악한 것을 배우지 마십시오. 악한 일이 아니라 선한 일, 아름다운 일을 준비해 보십시오.
환경이 어떻든 조건이 어떻든 하나님께서 쓰시기 합당하도록 우리 자신을 선한 일을 위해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사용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모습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악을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하는 우리 주님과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거두시면 하룻밤 사이에 권력도 재물도 다 거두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선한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준비하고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